견딜 수 있겠냐? 이클라스 감당할 수 있겠냐? <laughs> 윤상아, 이제 안 죽을 수 있냐? 원하는 거 뽑아줬다. 윤상아?
어, 네네. 브리핑 할까요, 형님?
뭐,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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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핑이 더 필요해? 뭔데?
천, 천둥의 벨트, 벨, 액세서리요. 목걸이요. 해가 도와줘, 옆에서. 목걸이 필요한 거잖아.
필요한 거야? 필요 없다는데?
벨트는 필요하잖아. 해가 도와줘, 옆에서.
필요 없다는데?
오케이. 그런가? 육장판은 참지 말죠, 형님.
참지 말라고? 뭐라고? 너 이 새끼 안 나올 수도 있어.
일단 그러면 그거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많이 채웠는데. 홀수가 좀 아쉽지만.
자, 육장판이 중요하냐? 악세가 중요하냐? 자, 여포형 일 부주. 자, 육장판 갖고 싶어요? 악세 갖고 싶어요? 여포형 얘기해요. 아, 여포형은 악세 갖고 싶어? 오케이. 그럼 장판 들어갈게요. 어? 갖고 싶은 건 자기가 하게 되겠어. 무슨 말이야. 이게 자기가 안 갖고 싶으면 저 형은 안 해. 그러니까 나는 딴 걸 해주려니까 갖고 싶은 거는 이제 하다가 자기가 흥분하게 돼 있어. 제가 저 형도 약간 흥분하는 스타일이라. 오케이. 아, 육장판을 일부주가 한다고? 그럼 제가 악세를 해줘요? 아, 존나 이거 솔직히 자신 존나 없어. 한 번이 안 떠. 아, 이거 뜨질 않으니까 솔직히 누르기도 짜증나. 오! 오, 떴다, 씨발! 와, 씨야, 씨발. 여지껏 얼마나 실패했는데.
나이스, 나이스. 오늘 되는 날.
와, 떴다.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
그리고 또 그 장인의 방어구 주문서 두 장씩 이벤트로 줬어요.
음.
그래서 지금 방어구 강화 두 번 하시면 되거든요.
바른다? 네, 다음. 날라가. 자, 이제 뭐, 뭐 해야 돼? 야, 윤상아, 빨리!
이거 벨트가 맞는 것 같은데 제 저도 지금 상황에선
벨트? 아, 무조건이네. 됐잖아. 맞죠? 천둥의 벨트. 맞지?
맞습니다.
근데 내가 장담하는데 이 새끼 이거 있지. 이거에 개고생해. 솔직히 이거 갱으로 발라도 되거든?
안 돼요, 형님.
근데 진짜 만에 하나 때문에 아, 이 저주랑 이걸 발라야 되는 게 좆같아요.
얘는 뭐, 뭐 해야 되냐?
이속 해야 돼요. 아니면
이속, 방어, 공격하면 되냐?
방어는 필요 없고요, 형님.
아, 이 캐릭은 필요하지. 야, 이속 사 퍼센트 박아놨으니까 맥스는 알아서 해라. 컨텐츠 준다.
형님 혹시 착용, 착용 안 하셨거든요?
어, 착용했어.
얼마나 올려나 구- 궁금했어요.
투력이 내려갔는데, <laughs> 잠깐.
아,
아니, 이게 맞는 거야? 왜 분명히 세진데 투력이, 어? 이상하다? 야, 투력 사만 사람들 어떻게 올린 거야 도대체? 자, 냉정하게 생각해. 생아, 지금부터 잘 들어. 똘백에다 돌 쓰는 게 효율이냐, 나무 똘끼에 쓰는 게 효율이야?
둘 다 안 쓰는 게.
안 쓰는 게 효율이지. 그렇지. 저, 저, 이 새끼 현명하네. 잠깐만. 그, 그렇지?